안녕하세요. 시골정경입니다. 어제 저녁에 눈이 많이 내려서 오늘은 춘란 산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네 뒷산을 한번 쭉 걸어봅니다. 바람도 세게 불고 발도 푹푹 빠지네요. 그래도 방 안에 있는 것보다 운동 삼아 이렇게 산길을 한번 걷는 것도 재미가 있네요. 발자국 소리가 부스럭 부스럭 나면서 정감도 있네요. 오늘 춘란 산행은 불가능하니 어제 산에 가서 촬영해온 난들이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렇게 산에 눈이 많이 쌓이면 동네 뒷산 토끼머리도 했는데 이제는 산에 토끼도 없습니다. 토끼가 산에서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아마 그 살쾡이 등이 다 잡아먹어서 그런가 어쩐가. 좌우간에 산에 토끼를 볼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많이 산에를 돌아다녀도 여태껏 토끼를 본 적이 한 번 없어요. 이젠 그만 집으로 가서 어제 촬영해온 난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난이 하나 보이네요. 아따 예쁘게 생겼다요. 한 촉짜리인데요. 이벽으로 아주 쫑 옷이 서 있네요. 빳빳해요. 좋다요. 잎도 이렇게 빳빳하면서요. 잎 끝도요 둥그스름의 환엽성을 띠고 있어서 정말 예쁘네요. 예쁜 민춘난이네.
이 난은 대나무 축순 올라오듯이 쭉 곳이 올라왔는데요. 좌우 손을 쫙 벌리고 쭉 하늘을 보고 올라온 것 같아요. 무시렇게 이쁜 민춘란이다 이때. 반듯한 입엽으로 색깔도요 진녹으로 예쁘네요. 잎성도요 좋고. 민춘란이 이렇게 이쁘다고 이런 것을 채단을 해가면 절대 안 돼요. 잎 끝도 이렇게 둥그스러움이 좋고, 그리고 요 양쪽으로 오갔어. 아하, 또 여기도 있네요. 이 난도요 예쁘게 보이네요. 아, 되게 아주 힘있게 안 보여. 바바리 좋다. 난들은 이렇게 힘있게 보여야 돼. 여기도 있는데요. 앞전에 봤던 난과 저게 비슷하네. 그런데 이 난은요, 까끌까끌하게 생겨서요, 성깔 있게 보여. 요, 플라스틱까지 빳빳하면서 예쁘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한 촉짜리 난들이 많이 보이네. 잘 크다. 다독다독 해줘야겠다. 아, 여기 눈에 딱 하나 들어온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 단엽 같은 것이 하나 보인단 게. 잎성이 아주 좋은디. 좌우간이요, 일반 민춘난하고 좀 생김새가 틀려. 우선 잎육이 후육성이단 게 플라스틱까지 빳빳하면서도 또 색깔은 진녹에다가. 그래서 이 난은 단엽의 성질을 갖고 있는 단엽성 입변으로 봐야 할 것 같으마. 이런 난은 집에서 배양하면은 나중에 단엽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보인디 그냥 놔두고 가기는 아까운 난이요. 오늘은 이 난을 보고 하산해야겠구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